선을 넘는다는 거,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준다는 거 결국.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런 분들의 뒤끝은 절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분들 치고 잘 사시는 분들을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구루입니다. 빨리 손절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부류의 사람들은 빨리 손절하는 게 나에게 이로운데 그것을 제가 삼십 년 이상 안경원을 하면서 체득했습니다. 그래서 눈과 안경에 대해서 설명하는 채널이지만 말씀드려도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안경원에 있으면 가끔 아는 사람, 친구의 선배라든지 소개를 받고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거래를 많이 하다 보면은 친해지죠. 친해지다 보면은 그 사람의 성향이 드러나게 됩니다. 제 친구 선배라고 하시는 분이 오셨습니다. 안경을 맞춰드리고 몇 번 이렇게 했습니다. 얼마 전에 전화가 와서 자기 누군데 기억나느냐? 아, 기억납니다. 그랬더니 자기 아들이 갈 건데 안경을 해줘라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해줬습니다. 그 뒤에 며칠이 지나도 연락이 없으셔서 전화를 드렸죠. 내가 선글라스도 맞춰야 되는데 곧 가겠다 라고 하셨는데 또 연락이 없으십니다. 물론 이분이 다시 올 가능성은 많습니다만 이렇게 조금 친하다고 조금 안다고 해가지고 신용 판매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경우가 있죠. 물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즉시 송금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며칠 이내로 와서 아니면 가족을 보내서 결제를 해줘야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냥 이렇게 소위 문대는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 전화를 재차 막 드리면 아니 사람을 못 믿고 왜 그러느냐, 우리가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그러면서 역정을 내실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전화를 다시 드리기도 어렵고 애매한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선을 지켜야 된다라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이 선을 넘나든다 말입니다. 경계를 넘나들어요. 인간과 인간 사이에 선이 있지 않습니까? 친한 사람인 경우는 삼십 센티미터 이내로 다가갈 수 있지만 그렇게 친하지 않은 경우는 일 미터 이내. 사람과 사람 사이에 물리적인 거리도 있고 사회적인 거리도 있는 것이죠. 그 거리를 침범해서 들어오면 이제 선을 넘는 건데 그 선은 침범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안경을 여러 번 해드렸던 오래된 고객이라 하더라도 이런 신용 판매를 흔히 하는 말로 외상으로 거래를 하려고 하는 것은 선을 넘는 것입니다. 한두 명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어려운 것이죠. 범죄와의 전쟁이라는 영화에 보면 조폭끼리 좀 싸웠기로서니 좀 때렸기로서니 경찰한테 신고를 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조폭들은 좀 때리고 또 화해하고 넘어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양아치들의 특징이 선을 쉽게 쉽게 넘나드는 겁니다. 조폭이나 양아치들은 어떤 물품을 샀다라고 했을 때 쉽사리 그걸 안 줘버릴 확률이 많은 것이죠. 공통점인 것이죠. 제가 삼십 년 안경을 하면서 조폭이나 양아치들과는 절대 상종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 이유는 처음에는 사이가 좋아요. 하지만 자기의 이해관계가 걸릴 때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주먹으로 하려면 하고 법으로 하려면 해, 이렇게 나와버려요. 말을 섞어서 얘기를 할 수 없구나라는 판단이 서게 되는 경우가 있죠. 조폭과 양아치는 그 사람이 아무리 예의가 있다고 하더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선을 확 넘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는 선이 없기 때문에 상대를 하면 안 되겠다. 내가 결국 피해를 보게 된다. 내 바운더리 안으로 이 사람들이 침범해 들어온다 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거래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돈이 관련된다는 게 이해관계가 관련된다는 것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자기의 본 모습이 드러난다는 것이죠. 왜 돈이 관련되면 자기의 본 모습이 드러나냐면, 사람이 도박을 해보면 그 사람의 본 모습이 드러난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돈을 빌려주면 본 모습이 드러난다. 왜 그럴까요? 자기 이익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돈과 관련해서 문대는 식으로 해버린다든지 이렇게 된다면, 아, 이 사람은 그런 환경이 조성 안 되어서 그런 길로 안 갔을 뿐이지, 만약에 친구 중에 누가 그런 생활을 하는 친구가 있다든지 하면 쉽사리 조폭이라든지 양아치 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죠. 조폭이나 양아치나 돈 관계가 확실하지 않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선을 쉽게 넘나든다는 것입니다. 선을 쉽게 넘나드는 이런 사람들은 절대 관계를 지속하면 안 된다. 빨리 손절을 쳐야 된다. 이런 사람들이 어떤 정보를 가지고 옵니다. 이 종목 좋다더라, 여기 땅 투자하면 좋은데, 정보를 가지고 와요. 그런 정보에 혹해가지고 투자했을 때 내가 피해를 보게 된다는 것이죠. 선을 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쉽사리 정보를 가지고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정보를 잘못 줬다가 이 사람이 잘못되면 관계가 틀어질 수 있으니까 쉽사리 정보를 가지고 오지 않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 뭐 관계가 틀어지면 어때? 그건 뭐 친구지간에 그 정도 이해해야지. 네가 투자해서 일억 날렸잖아. 그걸 가지고 나한테 따지면 어떡해? 그냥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을 극히 극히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예 손절을 빨리 치는 게 이로운 것이죠. 이분 같은 경우에 마음을 접어야 되는 것이죠. 제가 이 안경 대금을 받을 생각을 아예 안 합니다. 저는 나중에 갖다 주면 고마운 것이고 당연한 것이지만 고마운 것이고, 안 갖다 준다 하더라도 재차 재촉 전화를 할 수는 없는 거죠. 일주일 뒤에 한번 전화해 본다든지, 그리고 또 일주일 뒤에 한번 전화해 본다든지 할 수는 있지만 재촉을 하는 듯한 뉘앙스의 이야기를 할 수도 없고 처분에 따를 따름이죠. 이분이 그냥 안 갖다 주면 이걸로 이분과의 인연은 끝나는 것이다. 자연스럽게 손절이 된 거니까 그것도 괜찮다. 미운에 떡 하나 더 주고, 안경 대금이 떡이죠. 떡 하나 더 주고 이제 손절됐으니까 된 거다. 저로서는 손절 쳐야 되는데 자연히 손절이 된 거니까 괜찮은 거지 않습니까? 돈을 갖다 준다면 기대도 안 했는데 공돈 생긴 것 같네 라고 생각하니까 또 괜찮은 것이죠. 필적을 분석하는 거를 하시는 분이 텔레비전에 나와서 인터뷰하는 것을 봤는데, 이분이 원래 검사였던 것이죠. 범죄자들에게 자술서를 쓰게 하는데 공통점이 글이 겹쳐지게 쓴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윗줄과 아랫줄이 뭐 겹쳐지게. 독립투사였던 유명한 분의 서간문이라든지 서예 글씨를 보면은 행을 뚜렷하게 구분지어서 절대 선이 넘나들지 않게 글을 쓴다는, 돈을 쉽게 빌리고 잘 갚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든지 양아치라든지 조폭 이런 사람들에게 글을 써보게 한다면 이렇게 위에 글이 아래 글을 침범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성향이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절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쳐서는 안 된다, 피해를 끼치는 것 자체를 극도로 싫어하는 성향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 있고, 또 그렇게 길러졌고, 어떤 사람들은 피해를 본의 아니게 줄 수도 있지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렇게 따지냐, 이런 식으로 하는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아니 뭐 나라가 일본에 넘어갈 수도 있는 것이 그런 걸 뭘 따지냐 이렇게 말하고 나라를 팔아먹은 이완용 같은 사람들의 필적을 보면 침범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엄청 젠틀해요. 조폭인데. 그런데 거래를 잘해. 그런 양아치 조폭 믿으면 될까요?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이해관계가 상충될 때는 본 모습이 드러납니다. 다른 사람에게 정말 피해를 안 줘야 되겠다는, 선을 넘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면 왜 조폭이 됐겠습니까? 조폭이나 양아치인데 돈거래가 투명한 것 같이 보여요. 더 큰 걸 노리고 처음에는 투명하게 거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안경이라는 업종이 술집처럼 신용 판매를 하고 외상하고 이렇게 하는 업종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경이라는 업종과 관련해서까지 신용 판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틀림없이 나에게 피해가 된다는 걸 체득했습니다. 그런 경우가 한두 건이 아니죠. 조폭이나 양아치, 돈을 빌려서 잘 갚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선을 넘는다는 거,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준다는 거 결국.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런 분들의 뒤끝은 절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분들 치고 잘 사시는 분들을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인문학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적어도 안경과 관련된 얘기죠. 안경원에서 제가 체득한 이런 이야기, 본격적인 안경 또 눈과 관련된 이야기 두루두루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구루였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